오늘은 할머니 이야기 치마의 에피소드 투 치마를 만들었던 펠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뭘 만드실 건가요?
저는요, 저희 집 강아지 샤리의 얼굴을 만들 겁니다.
네네네네. 모양을 뭐 네모로 만들겠다 그럼 네모 모양을 잡아가면서.
이거 하다 다치신 적은 없나요?
아, 손가락에 찔리면 피가 많이 나요. <laughs> 그래서 <laughs> 피가 좀 그 되게 아파요.
아, 피가 많이 나요?
왜냐하면 여기 그날 바늘이 아니고 홈이 있어서 되게 아파요. 며칠 동안.
며칠 동안.
네.
아무래도 제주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 제주의 어린이들한테 들려줄 이야기들을 중심으로 만들다 보니까 할머니의 이야기 치마가 여기저기서 굉장히 호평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도 제주의 어떤 문화원형을 모티브로 한 작품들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 돌담? 제주 돌담을 소재로 한 작품을 내년 하반기 발표를 목표로 네, 지금 구상 중에 있어요, 지금.
오늘 만들지 못하실 것 같아요. <laughs> 이 시간 내에.
이거 보통 하나 만드는데 몇 분 걸리나요?
이거요? 한 시간?
한 시간이 걸린다고요?
네. 그럼 제가 얼굴을 만들 테니까 귀를 만들어주세요. 어때요?
네, 좋아요.
어, 키득키득 도서관은 칠월 이일부터 십사일까지 하는 공연이고요. 어, 키득키득 도서관은 두근두근 시어터에서 이제 두 번째로 다시 만나 뵙게 되는데, 이 공연 같은 경우는 총 세 개의 에피소드를 가지고 이렇게 놀이로 풀어나가는 공연이에요. 이 세 개의 에피소드는, 어, 이, 이 캐릭터들이 등장하는 채소들의 목욕탕, 그리고 어, 그, 어, 네.
공연장에서 확인하시죠.
아, 맞아요.
다 말하면 안 돼.
아, 맞아요.
팔월에 공연하는 모두의 비밀 친구들은요. 모두라는 어, 되게 놀이를 좋아하고 씩씩한 친구가 어, 밤마다 어, 잠이 안 와서 그리고 자기가 이제 놀이 시간에 만드는 손인형들의 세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 세계가 무대 위에 펼쳐지면서 이제 좀 그 인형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인형들끼리의 문제를 이 모두가 해결해주면서 좀 즐겁게 어, 풀어지는, 그러니까 그 인형의 세계가 조금 더 좀 즐거워지는 그런 이야기를 담은 예, 인형극이고요. 어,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 두근두근 시어터는 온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재밌는 공연 컨텐츠를 열심히 만들겠습니다. 아, 준비 열심히 해서 기다릴 테니까 여러분 극장에 오셔서 즐거운 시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운 여름 다른 데 놀러 가지 마시고 두근두근 시어터 와서 <laughs> 공연 관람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와.
아.
네, 저희 두근두근 시어터, 예, 저희가 준비한 가족극들도 많이 관람해 주시고요. 저희 극장이 많이 열려 있습니다. 예, 대관 문의도 많이 해주시고, 예, 적극적으로 좀 활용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원한 에어컨, 쾌적한 공간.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출입문이 있습니다.
어서 어서 놀러 오세요. <laughs>
잘못하면 파묻을 수 있는 지하 계단. <laughs>
튼튼한 바닥.
어, 사실 공연 문화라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많이 접해보지 않았어서 되게 접근하기 힘들 수 있는데, 어, 그런 좀 벽 없이 편하게 와서 볼 수 있는 작품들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그냥 편하게 오셔가지고 한번 보시고 재밌으면 뭐 주변 분들 같이 오셔서 여기 좀 다른 데랑 다르게 신선한 것들 한다 보고 재밌게 즐겁게 놀러 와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 이거 하는 동안 아까 한 라비 말, 아이고 라비 말고 어우.
진짜 아픈데.
아, 피난다. 라비 말고 다른 관절인데 한 번만 이렇게 시연 그거 저희가 할 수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진짜 피, 진짜 피나는 것 같아.
진짜 아파요.
어? 샤리가 완성됐습니다.
와.
샤리야 미안해. <laughs> 최선을 다했다.
아, 잘 만드셨는데 너무 귀여워. 찔리셔가지고.
아, 나 진짜 중요한 거 할 말 있어요. 이거 진짜 중요하잖아. 예, 두근두근 시어터에서 어린이 공연 함께 만들어갈 네, 전속 객원 배우 언제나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고요. 해치지도 않습니다. 어, 즐거운 제주의 공연 예술 문화 함께 만드실 분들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라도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음, 아, 배우 모집.
와, 완전 중요합니다.